안녕하세요. 박미숙 강사입니다. 오늘은 우주 기원부터 인간까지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138억 년 전에요. 138억 년 전에 어느 한 점에서 어마어마한 에너지로 폭발을 해서 터져 나갑니다. 빅뱅이라고 얘기하죠. 빅뱅. 자, 빅뱅에 이렇게 터져 나가는 때에 물질이 생겼습니다. 이 물질이 수소죠. 우리가 우주를 보면 시커먼 게 수소입니다. 그래서 우리 우주는 수소와 헬륨으로 되어져 있습니다. 자, 이러한 것들이 우주 전체를 다 튀어나가면서 우주보다 더 빨리 나가는 공간 속에서 계속 커져나가고 있었죠. 그러던 중에 태양계가 만들어지죠. 50억 년 전에 그 태양계가 만들어질 때 그때 그 우주에 떠다니는 먼지 그리고 수소 그런 물질들이 모여져서 그게 성운이 된 거죠. 거대한 성운이 회전을 하면서 중력 수축 등으로 뭉칩니다. 이렇게 크게 뭉쳐진 것이 무엇이 되냐? 태양이 된 거죠. 그러면서 그 나머지 또 행성들 역시도 주변의 그 먼지들 그리고 이러한 그 운석의 파편들이 뭉치고 뭉치고 뭉쳐져서 태양계가 만들어졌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지구가 이쪽에 있어요. 지구가 행성과 테이아라는 행성과 부딪히게 되면서 불바다가 되죠. 그러면서 여기가 뜯겨 나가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우리 지구가 이렇게 불바다가 돼서 뜯겨 나가는 이것이 무엇이냐면 우리 지구 바로 옆에 있는 뭐가 있죠? 달이 있죠. 네, 달이 생겼습니다. 달이. 그래서 이 달이 중력에 의해서 돌지요. 돌면서 사계절이 생기고 이 테이아의 그 충돌로 인해서 우리 지구가 좀 기울어졌죠. 23.5도가 기울어졌습니다. 불바다가 된 이 지구가 나중에 많은 시간이 지나고 나서 식죠. 식고 난 다음에 무엇이 만들어집니까? 물이 만들어지죠. 물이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여기에 단세포 생물이 탄생이 됩니다. 세상의 최초의 생명인 거죠. 단세포 생명이 이 루카는 나중에 물속에서 이렇게 살다가 진화를 합니다. 무엇을 진화를 해요? 다세포 생물로 진화를 하죠.
다세포 생물로 진화를 하고 물속에서 살다가 진화를 계속하는 과정 중에 환경의 진화가 또 생겼죠. 그래서 이 다세포 식물들이 어디로 나와요? 육지로 나옵니다. 육지에 나온 모든 생물들은 물이 없으면 살 수가 없죠. 우리 사람도 어떻습니까? 몸에 물이 70%나 있죠. 육지로 나온 생물들 중에서 공룡이라는 동물도 있고 포유류도 있죠. 그래서 공룡의 시대가 있었을 때 그때도 행성이 지구와 부딪히면서 공룡들이 완전히 다 전멸을 해버렸죠. 그래서 거기서 살아난 포유류 뭐가 있죠? 원숭이가 있죠. 원숭이가 진화를 합니다. 원숭이가 진화를 하는데 이 진화 과정에 아프리카에서 진화를 하죠. 그리고 그 들판과 숲속의 갈림길에서 걷게 되고 직립보행을 하게 된 호모 사피엔스가 나오죠. 우주의 기원을 보면 우리 인간이 우주의 먼지만도 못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이게 하찮아서 그런 게 아니라 그만큼 어마어마한 확률로 우리가 태어난 거죠. 인간이 탄생이 된 거죠. 그런데 그 생명을 찾으려고 해도 우주에도 생명이 없고 또 어디에도 없어요. 태양계에도 생명이 없습니다. 그런데 또 저 멀리 나가서 생명이 이제 찾아보고 싶어도 거기까지 나갈 수 있는 기술이 아직은 없죠. 이렇게 우리가 받고 있는 이 생명은 너무나도 소중하고 어마어마한 확률로 우리가 태어났다는 거죠. 예전에 제가 강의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행기에서 실과 바늘을 떨어뜨렸을 때 이 실이 바늘 귀에 들어가기가 참 어렵잖아요. 확률로 우리가 태어났다는 겁니다. 그런데 왜 우리는 이렇게 확률적으로 어렵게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을 힘들면 우리의 삶을 함부로 사는 걸까요? 힘들면 어떻게 하죠? 자기 스스로가 목숨을 끊어버린다거나 다른 사람들 상해를 입히기도 하고 그러죠. 그것이 왜 그럴까요? 그런데 여러분, 우리는 인생을 오래 무한하게 우리는 사는 인생이 아닙니다. 그런데 모두들 내 인생이 천년만년 살 것 같은 이런 착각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죠. 우리는 유한하게 살고 한정된 삶을 살아갑니다. 자력으로 살 수 있는 나이가 한 80대 정도까지 있지 않을까요? 짧은 이 인생을 우리가 왜 아무렇게나 삶을 살아야 할까요? 오늘 제가 우주의 기원과 인간까지에 대한 말씀을 드린 그 이유는 우리는 어디서 왔는지 알아야 된다는 거죠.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탄생을 했고 이 어마어마한 확률로 태어난 우리는 인생을 어떻게 해야 된다? 소중한 인생이기에 내가 앞으로 살아가야 되는 삶을 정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곰곰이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.
우리 전 세계 인구가 70억 명 중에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지문이요, 저 하나밖에 없죠. 그러니까 이 지문이라고 하는 거, 이 DNA, 사람 하나하나 개개인마다 고유한 DNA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러기에 우리는 인생을 함부로 아무렇게나 살아야 될 이유가 없는 거죠. 배움을 갖고 평생을 살아도 다 못 사는 이 아까운 인생을 우리는 내 삶을 잘 갖추어서 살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우리는 함부로 살기 위해서 태어난 존재가 아니고 내 인생을 정말 내가 원하는 삶에 나를 소중히 여기고 이 소중히 여기는 인생을 내 삶을 잘 구축해서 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네, 오늘은 우주의 기원에서부터 인간까지 간략하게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 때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